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황소 서포터즈입니다.
포터즈입니다.
오늘 종로구 일대를 돌면서 그 약국에서 마스크 네, 구하기 얼마나 힘든지 좀 네, 현재 어떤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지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실태를 좀 파악해 보겠습니다.
가볼까요?
가볼까요? Let's go.
<laughs> Let's go!
어, 뭐야? 너무 웃기다 진짜 우리. 야, 설마 우리 앞에 잘린 거 아니야? 이러는데.
아, 이백 장 지금 다 나간 거예요? 아, 내일, 내일은 들어와요?
매일매일 들어오네. 얼마씩이에요?
마스크 없어요?
흰색, 흰색 하나 주세요.
네,
네, 여기 혹시 마스크 있나요?
아니요, 다 떨어졌어요. 오전에 들어오면은 그냥 삼십 분으로 다 나가가지고요.
네. 네.
공급 시간은 저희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들어오는 대로.
매일매일 수량이 조금씩 다르죠?
예, 약간씩 다릅니다.
아, 사실 요, 여기 문구랜드도 구하기 힘들죠, 마스크 같은 거. 요즘 막 보통 얼마 정도예요, 가격대는? 일반 이제 약국이나 이런 데 비해서 한, 이런 한 장에 사, 오천 원씩 해요?
요즘 요즘 사, 오천 원 한다는 것 같은데. 예.
아, 아, 문구점도 구하기 힘들구나.
이게 엄청 비싸가지고 오히려 더 힘들죠.
네.
예, 제일 많이 나가는 데니까.
아, 보통 일주일에 그러면은 막 이렇게 한, 한두 번씩밖에 안 들어오죠, 이게.
문구점에는 아예 안 들어온 저희 거의 한 달 됐고요.
아, 한 달씩이나 됐구나.
예, 그리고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가격이 너무 비싸서 저희한테 삼천 원, 막 삼천오백 원 이렇게 준다 그러니까 공급 가격이 근데 어떻게 파냐고 그래서 못 받고 그래서.
네. 네. 아, 보통 그럼 판매 가격이 한 사, 오천 원이니까 소비자들 입장에서 거의 안 살 것 같아요.
그렇죠. 저희가 원래 뭐 천 원, 천이백 원 팔던 거를 예, 삼, 들어오는 거 자체가 삼, 사천 원으로 예, 삼천, 삼천오백 원, 예, 뭐 그게.
네, 갑자기 그, 아,
네, 오늘 광장시장 종로구 일대 약국을 돌면서 마스크 오부제 도입이 된 후 어떻게 조금 변했을지 저희가 한번 살펴봤는데요. 어, 여전히 줄 서는 곳도 많다고 약사분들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월요일 날 동네에서 저희 어머니랑 같이 그 해당되는 출생 연도에 따라서 약국을 가서 마스크를 구입을 했는데 그 하나에 천오백 원, 예, 그래서 삼천 원에 이, 일 인당 두 매를 구매를 했는데요.
천오백 원.
어, 제가 생각을 했을 때도 줄은 조금 길긴 했지만 여전히 마스크 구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. 아침 일찍부터 나오지 않으면은 매진되는 경우도 진짜, 네, 네, 많고요.
열한 시에서 열두 시까지 들어오지 않으면 거의 못 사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네, 그래서 여전히 마스크 구하기는 힘들다는 점 저희가 돌아다니면서 더 알게 되었습니다. 네, 가격 조금 알려주시겠어요? 그 문구점에서 가격, 네.
아, 제가 <clears throat> 아는 문구점에 가서도 이제 마스크 공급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보통 이 코로나 사태 이후로 마스크 가격이 급등해가지고 평소에는 오백 원, 천 원 하던 게 지금 가격이 세 배가 올라서 삼천 원, 삼천오백 원 이렇게 받아와가지고 막상 판매를 하게 되면 사천 원에 팔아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격이 부담이 돼서 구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자영업자 입장에서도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.
네. 진짜 많이 올랐어요. 맞아요. 저는 걱정되는 게 좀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이나 뭐 임산부들이나 어린 아동들 같은 경우에 나, 직접 나와서 이제 구매하는 게 더 힘들잖아요. 그래서 그런 대책도 조금 세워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네.